오월 십구일 수요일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로마서 십삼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니라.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아멘. 예, 하나님께서 계속 이 세상을 살아가는 또 공동체, 사회, 국가와 관련하여서 권세 있는 자들과 관계된, 관계된 우리의 삶을 설명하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움 때문에 하지 말고 진노 때문에 복종하지 말고 양심을 따라 하라. 그 양심은 성령이 이미 만져주신 양심 아닙니까? 그 어떤 것보다도 죄에 민감한 양심, 하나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환영하는 양심, 그 성령의 감동을 받은 양심을 따라 우리가 해야 할 도리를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정치인들이나 다른 위정자들, 또 특별히 우리가 알고 있는 대통령이나 권세 잡은 자들, 그들은 그들이 해야 할 일을 하면 됩니다. 우리는 그들의 할 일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간섭하기보다 위하여 기도하면 되고, 또 나의 할 일은 무엇인가? 내가 해야 할 바를 똑바로 하되, 오늘 뭐라고 말합니까? 조세를 받을 자에겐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겐 관세를 바치고 존경할 자는 존경하고 두려워할 자는 두려워하라. 내가 마땅히 양심을 따라 해야 할 도리를 하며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주변을 돌아보느라, 또 권세 있는 자들, 그들이 잘못하는 것을 생각하느라 내가 내 할 도리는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닌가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옛날에 제가 대학 다닐 때 많은 사람들이 길거리에 나와서 화염병을 던지기도 하고 돌을 던지기도 하며 데모를 했었습니다. 최루탄이 날아다니기도 했었죠. 그런데 지금 어떤 대학생은 이렇게 대자보를 붙였다고 합니다. 지금 정권을 잡은 민주당이 또 대통령이 그때 그 시절에 대, 데모를 하며 화염병을 던지고 돌을 던지던 그 시절에 그분들 아닙니까? 그래서 민주를 외치고, 그래서 말할 자유가 있고, 그래서 비판이나 판단할 수 있는 것처럼 보여졌습니다. 그런데 내가 좀 말 좀 했다고 모욕죄라고 말하기도 하고, 무슨 잘못을 했다고 가두기도 하고 취조하기도 하고, 이런 것을 보면서 실망스럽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돌을 던질 수도 있고 화염병을 던질 수도 있습니다. 대자보를 붙일 수도 있고 또 촛불을 들 수도 있고 태극기를 흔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군중 속에 휩쓸려서 그런 일은 열심히 했지만 정작 내 삶 속에서 내가 해야 할 도리는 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과연 양심을 따르는 자일까요? 믿음을 따르는 자일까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다운 삶일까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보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사역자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시며 이 땅을 살아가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양심 따라 살아가라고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양심 따라 살아가며 내 할 도리를 다할 수 있게 하시고 넘어서서 국가를 위하여서 또 대통령과 또 정당들과 국회의원들을 위하여서도 축복하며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지키시며 보호하심을 분명히 믿고 의지하며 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로 인하여 홀로 영광 받아 주시길 바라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의지하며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